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비머스트 황준영 대리입니다. 앞에 보시는 차량은 이제 BMW에서 가장 또 인기가 많은 모델인 BMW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모델인 것 같은 3시리즈 모델인데요. 현재 이 앞에 있는 모델은 320i M 스포츠 패키지라는 모델이며 화이트의 꼬냑 시트고요. 출고를 앞둔 고객님의 이렇게 차량이고 이제 인도 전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3시리즈 같은 경우는 워낙에 또 명차 반열에 오른 모델이다 보니까 예전부터 부분 변경이나 facelift, full change를 거쳐서 현재 지금 보시는 모델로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앞에 보이는 이 kidney 그릴이 예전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 비해서 아예 이렇게 all black으로 블랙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부분도 그렇고 이렇게 캐릭터 라인 부분들이 굉장히 역동적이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작지만 좀 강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M340i와 다르게 18인치의 휠이 적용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 캘리퍼는 젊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렇게 파란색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차 중량이 1600kg 정도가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190마력의 출력을 갖고 있음에도 실제 도심에서 주행하실 때는 굉장히 또 부족함 없이 운전을 하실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뒤쪽에서 보셨을 때도 사실 디자인적으로 군더더기가 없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C 세그먼트의 차량들은 뒤에서 봤을 때 이게 너무 작아 보인다 혹은 허전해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3시리즈는 많은 부분 변경을 지나면서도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멋스럽게 잘 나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약간의 디테일적인 부분인데 지금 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트렁크 상단 부분도 위쪽으로 살짝 스포일러 비슷하게 올라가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워낙에 또 조합이 더 이쁜 시트기도 하고 특히나 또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조합인 것 같은데요. 꼬냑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5 시리즈의 브라운 시트나 모카 시트와는 다르게 굉장히 이렇게 밝은 헤이즐넛 색상으로 컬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딱 이 C 세그먼트에 어울리는 그런 시트 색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 3시리즈 모델과 가장 또 큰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 하만카돈 시스템. 3시리즈 모델이 사실상 뭐 할인받으면 5천만 원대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 저렴한 가격대에 속한 그런 모델이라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만카돈이 들어간 업그레이드된 스피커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확실히 BMW가 3시리즈 모델들이 젊은 층의 소비자분들이 탄다고 생각을 했는지 그런 젊은 소비자분들은 당연히 이 드라이빙 하는 것을 좋아하고, 드라이빙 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운전하시면서 노래 듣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BMW가 확실히 이런 거에 있어서 원하는 니즈를 굉장히 잘 충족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전과 다르게 14.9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고 5 시리즈와는 살짝 좀 다른 그런 모양이죠. 예전에는 이렇게 스틱형 기어 노브가 장착이 되었다면 현재는 이렇게 toggle형 기어 노브가 장착이 되었고, M 스포츠 패키지다 보니까 이렇게 알루미늄 롬비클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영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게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운전석에 앉았을 때 굉장히 심플합니다. 뭐 정말 조작법 같은 경우도 전혀 어렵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고, 가장 많이 쓰는 이런 단축키들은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손쉽게 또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특징이고요. 비상등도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풍구 같은 경우는 이전 모델과 다르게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개 방향으로 360도 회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나머지 모드들은 5 시리즈처럼 이렇게 화면 안에서 터치로 간편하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게 큰 특징입니다. 3 시리즈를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통 혼자 타시거나 아니면은 동승자 한 분 해서 총 2명씩 많이 타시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가끔 가다가 지인분들을 태울 그런 일이 생기면 3 시리즈 좁지 않냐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타보려고 하는데요. 3 시리즈의 지금 경쟁 차종 같은 경우는 뭐 C클래스나 국산차로 따지면 G70 같은 모델이 있는데, 현재 앞좌석을 지금 굉장히 좀 뒤로 당긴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G70과 비교를 했을 때 비슷한 전장 길이어도 2열 공간성이 차이가 많이 나서 3 시리즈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또 뒤쪽에서 봤을 때도 4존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서 뒷좌석에서도 손쉽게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것도 가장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트렁크를 마지막으로 한번 볼 텐데요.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보시면 공간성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 5 시리즈보다 약 한 40리터 정도가 조금 더 작은 크기인데 실제로 딱 보셨을 때 정말 뭐 실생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짐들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다 들어갈 수 있는 전혀 부담 없는 그런 트렁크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에도 이 전동 트렁크가 적용됐다는 점이 가장 또 큰 특징인데요. 이렇게 손쉽게 트렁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쉽게 열리고 닫히는 간편한 조작성을 갖고 있는 매력적인 3 시리즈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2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사실 뭐 현재 BMW 3 시리즈 말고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벤츠의 C클래스나 G70 뭐 여러 가지 뭐 비교 모델들이 있긴 하지만 이 BMW 하면 3 시리즈라는 말이 대명사가 될 정도로 이 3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는 누구에게나 젊은 감성을 갖고 또 fun driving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대안이 없는 유일무이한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라도 이 3 시리즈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즉시 연락 주시면 또 가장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또 기분 좋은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비머스트 황준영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